시간이 되었는데요?
아, 잠깐만요.
자, 그 흰 바둑돌로 정삼각형 만들고 검은 바둑돌로 정사각형 만들었더니 65개의 바둑돌은 전체 바둑돌이야. 흰 바둑돌만 6개 남았대요. 문제 여기서부터 출발. 정삼각형의 한 변에 놓이는 흰 바둑돌의 개수는 정사각형의 한 변에 놓이는 검은 바둑돌 개수의 2배보다 8만큼 어때요? 적다. 전체 흰 바둑돌의 개수를 구하여라. 됐습니까? XY를 뭘로 놓을까요? 그게 중요하거든요. XY를 놓는 게 중요한데 XY는 여기 식에 나와 있는 이걸로 놓을게요. 한 변에 놓이는 흰 바둑돌 개수. 그래서 한 변에 놓이는 흰 바둑돌의 개수를 X. 그다음에 한 변에 놓이는 흰 바둑돌의 개수를 뭐라고 할까요? Y라고 할게요. 여러분들이 한번 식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1번 보니까 X는 정삼각형의 한 변에 놓이는 바둑돌의 개수는, 자, 정사각형의 한 변에 놓이는 Y의 몇 배라고 했어요? 2배보다 8 적다라고 했으니까 2배보다 8 적다가 1번입니다. 자, 연립방정식이기 때문에 식이 하나 더 필요하겠죠? 그런데 두 번째 식은 뭘 쓸 거냐 하면 전체가 몇 개의 바둑돌이죠? 65개죠. 근데 다 만들었더니 흰 바둑돌이 몇 개 남았죠? 6개 남았죠? 그러면 실제로 이거 만들었을 때 필요한 바둑돌은 여기서 얘를 빼면 되겠죠. 몇 개예요? 59개가 있었던 거죠. 이해돼요? 왜? 얘 중에 6개는 안 썼으니까. 그래서 이거 두 개 만드는데 몇 개야? 59개가 있었던 거야. 자, 그러면 식 세워볼게. 자, 요 줄에 몇 개야? X. 요 줄에 몇 개야? X. 요 줄에 몇 개야? X. 그러면 여기 있는 흰 바둑돌은 총 몇 개냐면 3X. 맞아. 그런데 얘가 몇 번 카운트 됐어? 두 번 카운트 됐지. 여기서 한 번, 여기서 한 번, 두 번 카운트 됐잖아. 그럼 중복된 돌이 몇 개야? 하나, 둘, 세 개지. 그러니까 빼기 얼마야? 3. 자, 동일한 방법으로 해보자. 여기 바둑돌 한번 개수 한번 세볼까? 자, Y가 몇 개야?
4.
4개 있지, 4개. 4개 있는데 요 바둑돌은 여기서랑 여기서 어때요? 중복 카운트 됐지. 그럼 중복으로 카운트 된 게 몇 개야? 4개니까 마이너스 4는 59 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x의 값이 얼마인지 구했는데 전체 흰 바둑돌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, 자, 여기 x가 몇 개인지 얼마, 여기 x가 얼마인지 구해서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여기서 구한 흰 바둑돌이지, 그지? 거기에다가 얼마 더해줘야 돼? 6개 더해줘야 돼.
이해됐어? 한 번만 더. 그래서 전체 흰 바둑돌의 개수는 3x 빼기 3. 얘가 흰 바둑돌이니까. 이해됐어요? 거기에 얼마? 6개 더 더해줘야 전체 흰 바둑돌 개수라고. 인정. 여기까지.